다음 894번 문제 풀어볼게요. 연속함수 fx가 아래 조건을 먼저 만족시킬 때 구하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fx를 정적분한 것을 a, b, c를 활용해서 표현하래요. 그러면은 문제부터 이해할 건데 일단은 이 문제를 풀 때만큼은 너무 써야 될 게 많아가지고 적분 기호하고 적분 구간만 표시하도록 할게요. 알겠지? 요걸로 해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럼 가조건 읽어보면은 아까 문제하고 다르게 마이너스 x를 넣은 게 fx하고 똑같다. 그럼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이해해야 돼? 우함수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죠. 요새 우함수라는 표현을 안 쓴다고 치면은 y축 대칭인 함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y축 대칭이고 요거의 특징을 바탕으로 나에서 주어진 0부터 2까지, 나에서 주어진 0부터 2까지 하고 똑같은 값을 갖는 적분 구간을 적어보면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입니다. 이해가 안 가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얘기해 볼게요. 2차 함수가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지. 자, 0부터 2까지 정적분 해보래요. 그러면 얘는 지금 y축 대칭이니까 얘를 y축에 대해 대칭 이동한 마이너스 2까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의 정적분 결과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라 조건을 읽어보면은 1부터 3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얘하고도 똑같은 정적분 결과 갖는 게 어디겠어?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다는 왜 안 건드려요? 다는 좀 이따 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구하려고 하는 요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를 방금 적어놓은 얘하고 얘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얘로 표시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내가 마이너스 3부터 출발하는 걸 찾았으니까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두 개를 더해주면 될 것 같고, 요게 뭐하고 똑같아? 얘가 얘하고 똑같은데 그게 C라고 했어요. 일단은 C가 하나 나올 거고, 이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 근데 요 부분은 fx가 y축 대칭이니까 두 배의 0부터 1까지라고 말해주면 될 것 같아요. 두 배의 0부터 1까지고 나머지 조건들 안 써먹은 다 해서 과연 내가 0부터 1까지 찾을 수 있을까 생각을 잘 해보시면은 충분히 찾을 수 있겠지. 왜 그러느냐? 얘하고 엮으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자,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는 요 그림 써놨으니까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요만큼 정적분한 결과가 b가 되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은 0부터 2까지, 그 바꿔 말하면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죠. 파란색으로 칠하는 요 부분이 뭐가 된다? 요 부분이 a가 된대요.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거는 1까지, 0부터 1까지 요만큼이 필요한 거잖아. 요만큼은 원래 넓이였던 b에서 어떤 거? 새롭게 구한 a를 빼주면은 얘가 0부터 1까지 하고 똑같은 결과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대입해주게 되면은 요 부분은 c 더하기 2 곱하기 b-a하고 똑같아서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2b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우함수 y축 대칭이라는 그래프의 특징을 활용해서 똑같은 정적분 결과를 가지는 적분 구간을 여러 개 적어보고 이렇게 구간을 쪼개보면은 내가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었어요.